시골로 내려가는 그 엠마오시가 길가에서 만난 어떤 아저씨가 말씀을 풀어줄 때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느냐라는 구절이 있죠. 그게 어디서 나와요?
아멘.
네.
누가복음.
아니요, 가서 찾아보세요. <laughs> 그 말씀을 풀어주던 것처럼 아까 우리 목사님 찬양 부르는데 좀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얘가 실제 말하네.
아멘.
예. 나중에 치지 뭐 나중에. 네.
말씀하세요.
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참으로 부족하고 참으로 연약한 저희들을 택하사 주님의 자녀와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사오니 앞으로 주어진 삶들이 지나간 삶보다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모든 것 주관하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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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이 그 이스라엘을 구원시키고 이스라엘 나라의 승리를 이끌어서 왕이 되어가지고 그가 통치하다가 하나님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짓지 못하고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짓는데 많은 시간이 걸려서 그가 건축을 했어요. 그러면서 성전과 그가 머무는 궁전까지 짓는데 십몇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 놓고 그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모아놓고 1장 연설하는 장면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12절 그때 솔로몬이 가로되, 예? 우리 그 지금 먼저 성경은 가로되 그랬죠. 지금 이제 우리 개역판에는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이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들을 모아놓고 이제 감사의 어떤 그 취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1장 연설을 하는데 그 가운데 다윗이 못 이루었던 걸 자기가 이루었다는 걸 부각을 시키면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건축에 대해 그 자부심 가지라는 내용입니다. 네, 여기서 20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허하신이 뭐예요? 내 아버지 다윗에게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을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21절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열조를, 그러니까 그 열조들이 모시고 다니는 게 뭐예요? 언약궤죠, 언약궤. 예, 걔를 모실 처소를 예비한 거죠. 예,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은 그 힘든 과정, 그 전쟁이라는 걸 잘 몰랐잖아요. 예, 솔로몬은. 그런데 그 아버지의 어떤 영향을 받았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그가 선조 아버지가 원했던 것을 이루었다는 그 자부심이 대단한 겁니다. 오늘 여기 우리 이 교회 예전에 전원 순복음 교회였었죠.
순복음 전원.
아, 순복음 전원. 죄송합니다. <laughs> 호련단신 이곳에서 맨 땅에 오셔서, 그것도 젊은 청춘이 아닌 50대에 들어서 하나님의 전을 만들고 손수 꾸미고 갖고 와가지고, 예, 그 예배를 드리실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멘탈.
안 해본 사람은 몰라. <laughs> 예, 정말 기뻤을 겁니다. 예, 밤에 잠도 안 왔을 거예요, 설레서. 예, 여기 성전에 나와서 울며 불며 기도하셨겠죠. 내가 영주 시민을 다 전도하리라. 예, 이렇게 외치셨을 겁니다. 열심히, 예, 하셔가지고 참 세상 다 가진 기분이셨죠?
아멘.
예. 교회를 얻어서 예배를 드리고 복음을 외친다는 것은 그냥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라 이 한 곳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는 사람이 있건 없건 듣는 자가 있건 없건 그것은 너무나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제가 하나의 말 여기서 좀 중요한 거를 좀 전해주려고 적어가지고 왔는데 이것이 눈에 들어오질 않네요. <laughs> 참으로 그 어려운 시기를 거쳐서 15년, 17년을 여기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심정 저도 잘 알아요. 예, 저도 신학교 나와가지고 시작한 것이 예배당 얻는 게 참 1년이 걸리더라고요. 금방 얻어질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힘들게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1년 걸려서 100만 원에 25만 원짜리 지하 36평을 얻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거 만들어 놓고 간판 딱 달고 나니까, 예, 동네 사람 다 올 것 같아. 예, 지나간 사람들 다 들어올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막상 한 사람도 안 들어와.
그리고 이 얼마나 지하가 좋은지 새벽 기도하러 나오면은 벽이 번들번들해, 바닥이 장판이 번들번들해. 가서 보면 물이 고여있어. 수건 갖다 싹 닦아요. 왜 그러냐면 밖에 기온하고 안에 기온하고 안 맞으니까 이게 습기가 돌아가지고 물이 흐르는 거예요. 야, 그런데 그 물기가 마를 때가 있더라고요. 가을 되니까 물기가 싹 말라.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근데 벽을 가서 손을 못 대. 손만 대는 게 곰팡이야. 그 물기가 싹 말라서 곰팡이 돼버리더라. 그 한 곳에서 2년 동안을 울며 불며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 나에게 무언가 달라고 기도하고 울고 기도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나는 뭐 자고 아침에 나오고 그만이니까. 예, 뭐 부흥강사 한다고 돌아다니고, 뭐 한다고 돌아다니고, 예, 교회 있는 날보다 나가 있는 날이 더 많았으니까. 근데 육은 잃었을 망정 영은 살았어요.
아멘.
아멘.
요새도 설교를 하면서 자꾸 이 목에 가래가 끼는 것처럼 뱉어내는데, 그것이 가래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 습관적인 거예요. 그 속에서 가래를 삼키지 못하고 뱉어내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지금도 우리 최 목사님 설교하다가, 예, 목에 고이는 침을 뱉어요. 습관이 돼요. 예. 육은 힘들어져 지쳤는데 영은 살아났어요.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 육이 아닙니다. 영입니다. 영이 잘 되면 뭐가 잘 된다고요?
아멘.
이 영이 회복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영을 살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 예, 드리는 삶이 돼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이라는 건 참 이게 기도라는 것이 엄청난 노동이에요. 예. 예전에 내가 그 성전을 건축해 놓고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한번 나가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배운 일이 노가다인데, 예. 그 현장 나가서 그때 받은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5만 5천 원 주더라고요. 근데 그 소개한 집에서 5천 원 띄어먹어. 나 5만 원 주더라고요. 하루에 노동의 대가가 5만 원이에요. 그 노동의 대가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내가 기도는. 그럼 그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됐을 때는 하나님 주고 싶은 걸 줄 수가 없어요. 여기다가 예배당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엄청난 육적인 영적인 노동을 해오셨어요. 그것이 오늘 우리 후배 목사님이 대를 이어서 2대 목사님이 되는 이런 역사를 이뤄간 겁니다. 교회 건물 얻어서 교회 한다는 게 쉬운 거 아니에요. 얼마나 시세이 많은지 몰라요. 그저 간판 다는 거 쉬워요. 간판집이 돈만 주어서 달아줘.
근데 그것을 달아만 놓으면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나 저절로 되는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서 간판 멋있게 하고 썬팅 멋있게 딱 해놓고 지하인데 딱 해놓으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구경 삼아라도 들어올 줄 알았는데 한 사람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자, 내가 나가서 씨를 뿌리지 않으면은 그 씨앗의 결과는 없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은 그 씨앗은 반드시 있습니다. 최하의 몇 배? 최하 하나님 주시는 게 몇 배예요? 30배, 30배. 그 최하 30배만 받아도 로또 복권 받은 것보다도 더 나아.
아멘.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배하고 그 길을 가게끔 하시는데 내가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자꾸 남의 소리를 들어. 누가 이렇게 하면 거기 한번 따라가 볼까? 누가 기도 잘했는데 그 사람 기도하니까 뭐가 열렸대? 그거 한번 들으러 가볼까? 누가 힘들대? 내가 그 사람 가서 구제시켜주러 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뭐냐? 내가 하고 있는 게 더 우선인 거예요. 하나님과 나의 약속이 돼 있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아멘.
어떤 분이 그랬대요. 여기 계시는 목사님 교회 성도님 같은데, 예. 서울에서 어떤 분이 병원에 뭐 수술을 했다고 입원했는데 11시에 예배를 드리고 가도 충분한데 급하다고 가버렸어요. 서울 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예배 안 드리고 서울 갔는데 수술은 오후 3시인가 몇 시에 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동안에 가서 뭐 했어요? 여기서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고 가도 12시 반에 올라와도 그 시간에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니까 뭐가 더 많이 생겨요? 근심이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하시는 자를 찾는 거예요.
아멘.
그 예배하는 자 바로 여러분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하나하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게 우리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이 피 흘려서 여러분을 사셔서 피값으로 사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피값을 가지고 받은 걸 가지고 다시 그 피값을 나눠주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나중 된다. 먼저 내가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를 베풀고 나누는 것이 우리들의 나눔의 그 하나님의 원하시는 목표라고요. 근데 그것은 안 해. 내가 끝내. 다 될 날 바라고 앉아있어. 저절로. 아니요. 교회 간판, 제가 예전에 사업할 때 사업 간판, 야 여기 좀 안 돼. 다른 데 옮기자. 그냥 한 달이 됐든 석 달이 됐든 그냥 번쩍번쩍 옮겨 다녔어요. 예배당도 그렇게 만들어지는 줄 알았어요. 아니더라고요. 그건 왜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세워져요. 하나님이 십자가 하나 세우는데 얼마만큼 자기 목숨 바쳐서 세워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에서 어떠한 불상사가 어떤 일이 생긴다고 내가 그걸 이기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아마 이런 표현을 좀 쓰면 그렇지만 대성통곡하실 거예요. 야, 내가 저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었는데, 내가 피를 흘렸는데, 야, 저거 내 일 안 하고 지금 뭐 하고 있어? 남의 말 듣고 내가 하겠네, 못 하겠네? 교회 문 닫아야 되겠네? 교회 문 닫으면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마귀 새끼들이 좋아하죠. 악한 마귀 때려잡는 건 누구예요? 대장 예수라 그러죠?
아멘.
내가 잡아야 돼. 그래서 오늘 교회를 세우고 이것을 후배에게 임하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 나 같으면 좀 더 생각 좀 한번 해봤을 거예요. 근데 아주 미련 없이 어느 날 그냥 뚝 떨어지지. 나한테는 뭐 며칠 날 간다는 그 전에 가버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사 가신 날 와보지도 못했는데 그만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실천에 옮겨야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 엉뚱한 소리 들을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엉뚱한 소리 자꾸 듣다 보니까 그냥 마귀가 옆에서 속삭이는 소리를 다 듣고 그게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분별하라는 건 그거예요.
아멘.
자, 무슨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그 말씀을 묵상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 하나님이 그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아멘.
깨닫게 해주신다고요. 야, 이게 이거고 저게 저거에 아니라 내가 깨닫게 되는 것이 가르쳐 주는 거다 이거죠.
아멘.
예.
아멘.
제가 신학교 학장을 하고 싶어서 학장을 했던 거 아닌데 어쩌다 저쩌다 보니까 학장이 돼버렸어요. 근데 아직 자격도 없어. 여러분들보다 자격도 없어요. 그런데 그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겪지 못했던 일들이 자꾸 겪어져요. 근데 다른 데 가서 예이 관둬 때려치워버려 할 텐데 지금 뭐라 그랬냐? 조금 이제 요령이 생겼어. 그거에 한 템포 꺾고 가. 성질 같아서 그냥 아까 어떤 목사님 오면서 예전에 목사 되기 전에 술 먹고 화가 나 뒷차 앞에서 알짱거려 뒤로 가서 앞으로 질러가서 뒤로 빠꾸려 받아버리고 차 사줬대. 나도 그러고 싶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죠. 자기 사랑하는 독생자를 주셔서 이 땅에서 누구를 위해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목숨을 잃어서 그가 죽고 그가 부활하셨지만 그 피를 흘려서 우리들의 죄악을 멸해주시고 사주신 거예요. 그 피값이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전 재산을 다 팔아야 그것을 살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이것을 깨닫지 않고는 오늘 취임하시는 우리 이드보라 목사님은 이 영주 지역에 하나의 복음을 쫙 전해서 영주에 있는 전원이 다 전원교회 올 수 있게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뭘 드려요? 물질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까 했잖아요. 내 시간을 하나님 앞에 그 짤막한 시간, 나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예, 우리 여기 저기 아시는 분들 다 알지만은 시간 나면 돈 벌러 가야 되고, 예, 학교 이끌어 가야 되고, 교회 예배 인도해야 되고, 뭐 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우리 또 학생들도 뭐 오면 거기 가야 되고, 그죠?
아멘.
밥도 먹어야 되고. <laughs> 엄청 바빠. 근데 예전 같으면 문 걸어 잠그고 하루 푹 쉬고 싶어. 근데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집에서 하루 얼쩡거리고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요. 좀 앉아있으려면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고 다시 나와야 돼. 어디? 교회 와서 있어야 돼. 누가 오든지 안 오든지. 거기 와서 어정거리고 있어야만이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냥 와서 어정거리고 앉아있겠어요? 뭔가라도 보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어떻게 해줘? 저거 어떻게 해줘? 다 교통하면서 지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육신은 약해져 가는데, 육신은 좀 힘든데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예전엔 내일 일을 걱정했어요. 내일 일 걱정하고, 아, 내가 이만큼 해놨는데 이거 우리 아들한테 가는 것도 아까워. 누가 가져가는 게 아까워. 이게 내가 손수 만들어놨어. 이거 어떻게 될까봐 이게 아까웠어요. 누가 이거 건드리고 가져갈까봐. 근데 지금은 그게 아깝지 않아요. 내려놓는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한테 내가 드린다는 것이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아멘.
나를 내려놓는 것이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예전에 나 혼자 죽고 여러분 다 살아서 내가 억울해서 못 죽을 것 같았어, 진짜로. 근데 지금은 내가 여러분들 대신 죽으려면 죽을 것 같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믿음이에요.
아멘.
하나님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거 안 하고는요, 아무리 내가 잘나고 많이 배우고 진짜 뭐 하버드냐 하버드 할아버지가 와서 가르쳐줬어도 다 소용없어요. 오직 뭐라고요?
예수.
크게 해봐요.
예수.
예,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아멘.
그 예수 아니고는 소용이 없어요. 다 내버려야 돼요.
아멘. 아멘.
예, 그 예수만이 여러분을 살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그분이 앞에서 이끌어 주신 거예요.
아멘.
근데 내가 끌고 가려고 그래, 예수를. 내가 동아줄을 묶어가지고 내가 끌고 가려고 그래.
아유, 잘못된 거죠. 예, 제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은 어떤 분들 기도 많이 한대 그분 찾아가서 나도 기도 잘하게 해달라고 하지 말고, 누가 기도 많이 한대 잘한대 성경 많이 봤대 그럼 가지 말고 그 소리 들은 그 순간부터 내가 하세요. 내가.
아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달란트를 주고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를 왜 준다고요? 예. 교회가 살고 영혼이 살고 하나가 되라고 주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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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갖가지 은사를 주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그 은사를 부어주시는 것도 교회를 살리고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주시는 거지, 내가 그거 가지고 무슨 점치는 식으로 팔아먹으라고 주는 거 아니거든요.
아멘.
오늘날 그거 자랑한 사람 많아요. 예. 그거 자랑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가정 파탄난 사람 한두 사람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받는다, 기도하면 자기 말씀 받는다, 너 왜 이렇게 막 야단쳐가면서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 말년을 보면요, 예, 혼자 있어. 옆에 돕는 사람도 없어. 자식도 안 도와줘. 왜? 지쳤어. 너무 지겨웠어. 엄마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혼자. 그런 말년을 많이 봤어요. 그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우리에게 주신 방언이 되든 방언 통변이 됐던 병 고치는 은사를 줬던 모든 것들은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준 것인 거죠.
아멘.
교회를 벗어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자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 이드보라 목사님은 참으로, 예, 여기 담임 계시던 목사님과 같이 교회를 개척해 놓으시고 한동안은 세상이 좋아서 방황하다가 무엇인가 찾아서 떠났는데 금광은 없고 금광 발견을 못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목사가 되어서 이 연못에 오늘 담임 목사로 취임하게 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전철을 밟지 말라고, 여러분들을 밟지 말라고 제가 이 말씀 드려요. 좋은 것 찾아서 떠나 돌아다니다 보면요, 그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끔 돼 있어요. 돌아오니까 누가 있어요?
<laughs>
돌아와 수리가 잘 돼 들어가 앉았는데 누가 찾아와요?
마귀, 귀신, 고데기로.
그것도 몇 명을 데리고 찾아와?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아멘.
반드시 이기시고 이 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 성도들과 그 성도들의 영혼을 책임지는 담임 교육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시는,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 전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자입니다.
아멘. 아멘.
즉 하나님이 이 한 곳에서 야 여봐라 너희들 뭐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고, 예, 예전에 신정정치 때 구약시대는 그렇게 했어요.
아멘.
제사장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소도 잡고 양도 잡고 잡아가면서 그게 제사였어요. 오늘날 제사는 뭐냐? 이렇게 드려지는 게 예배, 즉 제사입니다.
아멘. 아멘.
이 예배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그 약속을 지켜나간다는 것, 그것은 정말 힘든 얘기예요. 제가 좀 쉽게 해보려고 했어요. 돈 좀 잘 벌어보려고. 근데 이 돈이 벌리긴 벌리는데 모아지지가 않아. 예. 아무리 내가 모으려고 해도 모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돈 걱정을 안 해요. 왜? 오늘 필요하면 오늘 주시고.
아멘.
제가 몇 년 전에 그런 분을 만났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런 말 할 때 나 그 이해가 안 갔어요. 주머니에 5만 원 있어. 야, 밥 먹고, 야, 이거 쓰고 나 집에 가면 돼. 다 써버려. 근데 난 그 주머니에 5만 원에서 그걸 다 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날 또 생길 거야. 걱정하지 마.
아멘.
근데 그 사람이 어디 생길 데도 없어. 내가 봐도. 근데 그렇게 써요. 근데 진짜 그 다음날 생겨.
아멘.
뭐 희한하더라고요. 내가 그 사람만큼 믿음이 가지를 못했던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은 대표회장을 하고 나는 사무총장을 했어. 대표회장이 믿음이 많아 좋으니까. 근데 맨날 옷을 생겨가지고 뜯어가지고 와서 나를 줘요. 그분을 보면서 내가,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나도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하면서 못했어요. 못한 게 아니라 안 했어. 왜 안 했냐? 지금 생각해보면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그저 내일 하는 거예요. 다음에 하고 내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못했어요. 그러다 그분하고 헤어졌습니다. 어느 날 나의 시점이 왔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왜 여기서 이걸 하고 있어야 되죠? 아, 나 이거 찬송도 못 부르지만 찬송 좀 이게 목 터지도록 부르고 기도 좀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막 그냥 해봤으면 좋겠는데 그럴 장소가 없네요? 그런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그것이 오늘날 신학교가 됐어요.
아멘.
아멘.
네.
그러니까 내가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을 때 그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아, 이거 조명이 들어오니까 더 좋은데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 나를 찾아오는 자, 마찬가지예요.
아멘. 아멘.
저를 누가 찾아와야 제가 대화를 해요. 내가 누구 찾아간다고 한계가 있어요. 찾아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늘 항상 그 자리에 계세요.
아멘.
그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내가 동아줄을 끌어다가 끌고 다니다 내일을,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내가 하나님 앞으로 가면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내 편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하나님 앞으로 안 가고 내가 하나님을 내 편 해달라고, 내 편 해달라고, 내 편 해달라고 하나님 편이 되겠어요? 안 돼. 내가 하나님 앞으로 가면은 하나님은 내 편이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내 편 삼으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 때 그 하나님이 원하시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질 걸 미리 아시고 이루어 주신다고 해요. 최하가 30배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럼 거기 조금 더 받으면 60배인데?
아멘.
아멘.
그럼 영주 시민 다 여기다 집어넣을 오늘 성전을 지어야 되죠.
아멘.
아멘.
그런 교회가, 그런 전원교회가 되고 그런 교회 담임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고 복된 날 주셨습니다. 이 한 달 하나님 아시고 보심에 씨앗을 뿌리고 그 씨앗을 뿌리는 자와 그것을 나게 하시고 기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 절차와 모든 것 위에 함께 해주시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드려지는 삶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아버지 그가 원하고 그가 행하고자 하는 모든 걸 알고 계시며 우리 인간이 계획하고 그것을 이루고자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마지막 때에 진정 이 마지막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전원교회, 우리 담임자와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